여러분 실수. 네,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인수분해 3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인수분해 3탄, 즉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인수분해 네 번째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. 이 네 번째 방법에서는 살짝 다른 개념, 같은 개념인데 살짝 다른 개념. 우리가 저번 시간에 2차 항에서 그러니까 x 2제곱 플러스 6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. 아, 여기 사이에 뭐 x가 플러스 x가 더 있을 수도 있고, 그러면 이런 거 우리가 문제를 2차 항에서 풀어봤잖아요. 근데 이런 문제를 인수분해한 걸 우리가 저번 시간 2탄에서 배웠는데, 이번 시간 한번 우리가 여기에 뭐가 추가될 거예요. 뭐가 추가되냐? 여기에 계수가 추가됩니다. x 2제곱, 여기에 2차 항에 계수가 들어갑니다. 2차 항의 계수가 1이 아닐 때예요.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푸냐? 일단 이런 문제들은 일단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, 2x 2제곱 플러스 x 빼기 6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죠? 네, 일단 우리가 x 2제곱이랑 한 거 똑같이 하면 돼요. 근데 거기다 뭘 곱한다? 2x를 곱한다. 그러면 2x 곱하기 x는 되죠. 되는데 여기 되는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? 이거를 만들어야 돼요. 똑같이 이걸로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은 2 마이너스 2 가 되겠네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4x 이렇게 서로 곱하는 거 아시죠? 서로 곱하는 거 아시죠? 이렇게. 그러면은 플러스 3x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다. 나타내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나타내냐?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나타내요. 자, 우리 여기 부호가 플러스죠. 그러면 2x 플러스 3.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죠. 그러면 x 여기다 적었어. X 빼기 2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잠시만, 죄송합니다. 마이너스 3이군요. 여기가 지금 플러스 2. 잘못 봤습니다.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인 줄 알았습니다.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건 플러스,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. 근데 이 종류랑 앞에 부호가 4x 같은 경우에 우리 인수가 몇 개죠? 두 개예요. 아니, 세 개예요, 세 개. 그러니까 두 개죠, 두 개, 두 개. 그러면은 2x 곱하기 2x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그럼 계산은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인수분해 3탄 배워봤고요. 다음 시간에 한번 새로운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